자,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어, 업계 일 위 어, 기업을 어, 찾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와이지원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 회사는 어, 최근에 어, 요날 일월 팔일 날 어, 상승, 어, 갭상승 이후에 어, 음봉으로 떨어지는 모습이었는데 그 뒤로 어, 차트가 안정세를 보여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날 주가 상승 이유를 보면 어, 버크셔 해서웨이가 소유한 아이엠씨라는 회사가 어, 와이지원에 어, 추가 투자를 하면서 어, 이 대 주주로 어, 올라선다 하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어, 지분율은 칠 퍼센트대에서 십오 퍼센트대로 올라오는 모습이고, 어, 여기 보면 어, 세계 일 위 소형 절삭 공구 엔드밀 제조업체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국내 일 위도 어려운데 세계 일 위를 하는 회사가 우리나라에 있다는 게 대단하죠. 그래서 이 와이지원이라는 회사가 보시면 세계 일 위 기업인데 시가총액은 현재 천팔백억 정도 수준이고, 실적을 보시면 음, 삼천억, 사천억 정도 하던, 어, 매출이 오천억대로 올라온 모습이고, 이익은 이십이 년도에 칠백억대로 최대 실적이 나왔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어, 삼 분기까지, 어, 이천칠백억에 사천이백억 정도죠. 그러니까, 어, 이십삼 년도도 매출액 기준 최대 매출이 나올 것 같고, 이익은, 어, 삼백, 사백팔십억에 어, 요 정도면 한 육백억대, 어, 이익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이익은 뭐 최대 이익이 나오진 않았지만 뭐 육백억 이상의 이익이 나오는 회사, 회사인데 시총 천팔백억은 너무, 어, 저평가, 어, 수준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청산 가치는 만원대인데, 어, 현재 가격이 육천원대이고, 어, 배당 같은 경우도 배당금은 똑같은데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다 보니까, 어, 현재 기준으로 한 오 퍼센트 수준이 되는 것 같아요. 자, 배당을 보시면 매년 삼백 원, 아, 매년은 아니네, 이십이 년도에 증가해서 삼백 원이었네요. 어, 삼백 원 기준으로 보면 한 오 퍼센트 정도 배-, 되는 배당이죠. 자, 세계 일 위 기업의 저평가인데 차트도 바닥이고 배당도 한 오 퍼센트 준다. 어, 매력적이죠. 어, 자, 그래서 음, 한번 살펴볼 만한 시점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이익잉여금도 보시면 이천삼백억으로, 어, 시가총액보다 높은 이익잉여금을 보유 중이죠.
보니까 투자도 뭐 되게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이런 투자의 결실이 또 어떻게 이어질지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유형자산 쪽에 투자를 계속하는 모습이죠. 자세한 부분은 전자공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차트를 일단 보시면 어, 연봉상에서 봤을 때 여기 이만 천 원 고점을 찍고 코로나 시즌에 삼천 원까지 칠분의 일 토막까지 빠졌다가 지금은 어, 육천 원대까지 일단은 어느 정도 올라왔지만 여전히 고점 대비해서 어, 반의 반 토막도 안 되는 수준이죠. 아, 반의 반은 아니, 아니고 어, 한 칠십 퍼센트 빠져 있는 자리다 라고 봐야 되겠네요. 자, 요거는 월봉 차트죠. 어, 월봉 차트에서 봤을 때, 자, 요런 식으로 어, 선을 그어, 한번 그어 보면 어, 이번 달에 어, 추세를 넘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어, 차트를 어, 그림을 그려보면, 자, 월봉상에서 이번 달 거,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 저점 찍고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죠? 어, 그래서 여기 저점을 인식을 하고 올라오는데 거래량도 같이 이렇게 어, 증가해 주는 모습이죠. 그리고 주봉상에서 보, 어, 보, 보셔도 어, 차트가 뭔가 어, 바닥을 좀 만들어 가려는 어, 흐름들이 보이기 시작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어, 주봉상에서 이렇게 한번 꺼볼까요? 어, 어, 이렇게 어, 그어 봤을 때 어, 추세를 일단 넘어가려는 모습이죠. 어, 넘어간 모습이죠. 자, 그리고 어, 여기서도 동일하게 그림을 보시면 어, 여기 쌍바닥 만들면서 돌파하고 요 라인대를 지지하고 급등이 나왔죠. 자, 여기서도 보면 어, 내나 비슷한 흐름이 이런 식으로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거래량 증가되는 거 확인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차트적으로 바닥을 어, 어느 정도 만들어가는 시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봉상에서도 최근 흐름을 보면 어, 여기 저점을 찍고 저점을 이렇게 높여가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차트적으로 이렇게 어, 한번 그려보면 음, 차트를 조금 더 늘려볼까요? 여기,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같이 그어 볼게요. 자, 이렇게 어, 선을 두 개를 그어 보겠습니다. 자, 요 어, 선을 그어서 어, 살펴보면 일봉상에서 최근 계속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여기 여기 지지받던 라인대가 떨어지니까 저항을 받죠. 여기서 공방을 벌이다가 다시금 안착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런 식으로 요 라인대 부근에서 이렇게 돌파 흐름의 거래량이 증가하고 어, 살짝 이탈하는 듯 했지만 뉴스와 함께 거래량 다시 돌파, 맞죠? 그리고 이제는 여기서 지지하고 올라가는 그림이죠. 자, 그래서 일봉상에서도 뭔가 바닥을 만들어가는 흐름들이 보여지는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세계 일 위의 회사이면서 그리고 어, 최근 들어 어, 워렌 버핏의 어, 자회사 어, 기업인 아이엠씨에서 지분을 어, 늘려서 이 대 주주로 올라온다는 뉴스와 함께 한번 상승 흐름, 어, 그리고 뭐, 어, 시총보다 높은 잉여금, 음, 안정적인 재무 상태, 예, 어, 청산가보다 낮은 가치, 배당 오 퍼센트 수준, 어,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어, 현재 주가는 너무나도 낮은 수준이다. 아, 그래서, 어, 어, 이런 회사가 우리나라에 있다는 것도, 어, 대단한데 이런 회사의 주가가 이거밖에 안 되는 것도 참 안타깝죠. 자, 그래서 저도 이 종목은 매매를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좋아 보여서 매매를 하려고 하지만 뭐 이렇게 좋은 회사가 주가가 안 가는 것도 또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죠. <coughs> 아, 죄송합니다. 어, 살펴봤을 때는 뭐, 어, 증여를 진행하는, 음, 구간으로 그것 때문에 주가가 안 간다 하는 뭐 뉴스, 어, 말도 보이고 하더라고요. 그게, 어, 코로나 시즌에 한번 오 퍼센트대 지분을 지-, 증여를 하고, 어, 한 십몇 프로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어, 그 부분이 증여가 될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음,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 때문에 주가가 안 가는 건지 어떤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일단 현재, 어, 실적과 차트, 어, 뉴스를 봤을 때, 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게 정상적인 흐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어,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어, 어떤 회사인지, 어, 제가 말한 부분들이, 어, 조금 타당한지 스스로 한번 더 점검해 보시고 관심이 있다 하시면 해당 종목을 추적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세계 일 위인 회사를, 어, 설명을 드렸고, 앞으로도 업계 일 위, 국내 일 위든 세계 일 위든, 어, 어떤 식으로든 업계 일 위를 차지하는 회사가 있다 하면 한 번씩 설명드리는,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와이지원이라는 회사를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